고객과의 효과적인 소통, 브랜드 메시지 전달, 캠페인 운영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비즈니스 고객을 위해 KT가 만든 통합 커뮤니케이션 플랫폼 KT 커뮤니즈로 시작해보세요. 먼저 신규 사용자는 회원가입을 통해 KT Communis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을 클릭한 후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 고객님의 사용 목적에 맞는 항목을 선택하고 기업 정보를 입력하신 후 가입 완료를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완료 후 원활한 에이피아이 서비스 사용을 위해 청구 고객 정보를 등록해주세요. 홈페이지 메인 상단의 콘솔 메뉴로 이동 후 서비스 관리, 결제 서비스, 청구 고객 정보로 이동합니다. 청구 고객 등록 선택 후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고객 정보 등록을 눌러주세요. 고객 정보 등록이 완료되면 청구 계정 정보 메뉴로 이동 후 청구 계정 등록을 눌러주세요. 등록된 고객 아이디를 선택 후 발송 형태와 납부 방법 등 청구 계정 정보를 작성해주시면 계정이 생성됩니다. 이제 사용하고 싶은 에이피아이 선택을 위한 서비스 신청으로 이동합니다. 홈페이지 상단 콘솔 메뉴 이동 후 서비스 관리, 서비스 신청하기 메뉴에서 필요한 에이피아이를 선택할 수 있어요. 신청하시는 에이피아이의 용도에 맞게 서비스명을 입력하시고 에이피아이 서비스 등록을 완료하면 에이피아이 키 정보가 자동으로 목록에 생성됩니다. 각 서비스는 사전 등록 절차가 필요합니다. 카카오와 RCS 비즈메시지 등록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카카오 비즈메시지는 카카오 비즈니스 채널에서 로그인한 다음 채널 정보 생성 및 승인 절차를 완료한 후 KT Communis 포털 콘솔 메뉴로 접속 후 서비스 관리, 카카오 비즈메시지, 발신 프로필 등록 메뉴에 카카오 채널에서 설정한 발신 프로필을 등록 후 토큰 요청을 선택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RCS 비즈메시지는 RCS 비즈센터에 접속 후 로그인 및 브랜드 생성과 발신번호 등록, KT 중개사 RCS 등록을 완료 후 KT Communis 포털에서 UMS 접속, 사용자 콘솔 옆 전환 버튼을 눌러 관리자 콘솔로 변경 후 RCS 발신번호와 비즈센터에서 등록한 브랜드와 발신번호 등록을 완료하면 Communis 플랫폼의 웹발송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KT Communis 포털 상단의 UMS 메뉴를 클릭 후 사전 등록하신 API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좌측 메뉴에서 발송 버튼을 클릭하면 고객님이 사용 등록한 서비스 항목이 보여집니다. 각 발송 메시지는 템플릿 발송하기와 신규로 발송하기로 구분되어 있어 주 전송 메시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각 항목의 메뉴에서 메시지 종류를 선택하고 발송 대상 추가 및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여 쉽고 빠르게 고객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내용 작성 시 우측 미리 보기로 발송 전 메시지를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으니 업무에 활용해보세요. 템플릿의 경우 API 제공사의 검수가 필요한 승인형 템플릿과 생성에 제약이 없는 비승인형 템플릿으로 나눠집니다. 사전 승인이 필요한 템플릿은 카카오 알림톡과 RCS 발송 두 가지입니다. 알림톡 템플릿 설정은 발송 메뉴에서 알림톡 선택 후 템플릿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채널의 종류와 아이디, 필요한 메시지 유형과 카테고리 항목을 선택 후 저장하면 발송 메뉴에 새로운 템플릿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승인 템플릿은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하지만 승인형 템플릿은 접수 후 이에서 삼 영업일 정도의 승인 기간이 소요되니 사전에 만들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RCS 템플릿 설정도 알림톡과 같이 발송 메뉴에서 RCS 선택 후 템플릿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템플릿 불러오기 메뉴에서 이미지 등록과 템플릿 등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에 이미지를 사용하고 싶다면 먼저 템플릿 이미지 등록이 필요합니다. 이후 템플릿 신규 등록을 통해 필요한 항목을 추가하여 저장하고 사용하면 다양한 템플릿을 활용한 발송 업무가 가능합니다. 발송이 잘 되었는지 또는 이용요금 및 통계가 궁금하시다면 좌측 아이콘 메뉴를 통해 실시간 정보를 확인해 주시고, 더 자세한 서비스가 궁금하다면 KT Communis 사이트에서 전문가 상담을 통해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KT 커뮤니즈를 활용해 더 효과적인 고객 소통과 마케팅 캠페인을 운영해보세요.